이거 뭔데 이거?
<laughs>
뭐 또 이상한 거 만들었어.
얘 뭐냐? <laughs>
뭐 만들었냐? 보트야?
누가 봐도 보트지 않냐?
아니라 여기서 보면은 보트처럼 생기진 않았어.
어... 카누?
뭐야 이게?
아니 그냥 보트 위에 보트를 태우고 그 보트 위에 보트를 태우고 그 보트 위에 보트를 태우고
그 보트위에 보트를 태우고 그 보트위에 보트를 태우고.
그 보트 위에 보트를 태우는 걸 반복했을 뿐이거든? 살짝 들이박히는 느낌 나지 않았냐 방금?
뭔가 그냥 쇠꼬챙이에 뭔가 폭 하고 꼽히는 느낌이 났거든 방금.
되게 소세지 같은 거 푹 하고 꽂는 느낌이었는데 되게? 이거 하나 움직이면 다 움직일걸? 오!
오! 오!
와! 보트 왜 땅으로 박혔어? 뭐야? 와! <laughs>
<laughs>
얘가 위에 부분 말고는 땅에 박혀버리는구나 이게. 어?
아.
뭐야? <laughs>
아니 왜 이렇게 꼽히는데 이거?
그러니까 아, 맨 위에 부분 말고는 그냥 박혀버리네 이거.
어, 너 다 타면은 근데 또 이상하게 된다니까 이거. 밑에 탈 수 있나 이거?
밑에 탈 수 있지 않을까?
됐다! 야, 아무것도 안 보여.
여기 있다 여기.
이거 어디?
<laughs> 방금 여기 있다.
자, 아무, 아무것도 안 보여.
<laughs> 이거 블럭에 껴있어서 좀 어두운 것 같거든? 내가 이걸 한번 빼볼게. 어제 뭐가 좀 보이니?
오! 밝아졌어!
밝아졌어? 그게 다야?
보트 사이에 껴가지고 아무것도 안 보여. 내 시점 보여줄까?
아무것도 안 보인다고?
뭐야, 나 왜 죽었냐 나? 혹시 떨어졌니?
글쎄 왜 죽었을까? <laughs> 아니 진짜 볼 때마다 적응이 안 되네. 봐도 봐도 적응이 안 되네 이거.
오케이.
아, 아 그냥 보트네.
그냥 보트 사이에 껴있다니까 그냥.
돌릴 수 있어, 돌릴 수 있어.
아, 돌릴 수 있어?
이거 위로도 옮겨 탈 수 있을 것 같은데? 어 뭐야? <laughs> 나 왜 위로 올라왔어?
옮겨 탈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더만 갑자기 위로 부르륵 하고 올라오던데? 어, 안녕?
<laughs>
<laughs>
아니 저거 뭐냐고 저거.
야, 나 머리 보여?
어 너무 잘 보여. 야 그렇게 움직이지 말아줄래? 뭔가 좀 징그럽거든?
<laughs>
아니 머리 왜 이렇게 잘 움직이냐 너. 어, 너 흐느적거리는 거 되게 고수다 너.
어?
올라올 수 있냐?
올라갈 수 있나 이거? 잠깐만. 맨 위에 보트가 아닌데 이거?
야, 야 참 기가 막히다잉.
뭔 보트야 이게?
보트타.
겁나 신기함.